안녕하세요. YMK 글로브의 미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홍콩 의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콩대학교, 홍콩중문대학교는 워낙 어, 저, 어, A-level로 입학이 가능했는데 실험이 있냐 없냐를 많이 따졌는데요. 아이에이엘로 이제 충분히 가니까 어, 이제 또 알려드려도 될 것 같고요. 어, 우리 다 아이에이엘로 많이 하시니까요. 그러니까 실험이 없는 A-level 시험으로 입학이 가능하고요. 또 하나가 뭐냐면 워낙은 한 이백구십오 명 정도 정원인, 그죠? 홍콩대학교, 홍, 아, 홍콩 중문대학이 이제 어, 정원을 사백 명까지 늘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외국인 학생도 어, 주도적으로 받겠다 이렇게 얘기 나와서요. 요 입학 조건 한번 알아보시면서 관심 가져도 되고요. 홍콩을 미리 준비를 좀 어린 학생들, 그렇죠? 이천이십칠 년에 입학할 학생들, 뭐 그 외에, 뭐 좀 그 외, 그 외의 대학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는데, 예를 들어서 홍콩 과학의대가, 과학기술대학교가 임페리얼이랑 같이, 어, 그렇죠? 음, 협력해서 의대를 홍콩에 어, 만들어요. 아, 임페리얼 약진이에요. 의대 생긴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아, 물론 <laughs> 꽤 오래됐긴 했는데 다른 다 대학에 비해서. 근데 이름, 이름값을 해서요. 홍콩 과기대가 의대를 홍콩에 세우죠. 자, 그래서 그거 생기고, 그 다음에 어, 홍콩, 그 홍콩의 밥티스트라고 있어요. 제일 조금 침례대학. 예, 제가 조금 하위권이다. 여섯 개 대학인데 조금 낫다. 근데 거기서도 의대 만들고요. 자, 그 다음에 Polytechnic 있어요. 이공대학. 자, Polytech, 아, 그죠? Polytechnic 대학에서도 의대 만들고. 그러니까 세 대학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홍콩 대학교 여섯 개 중에 시티 빼고 다섯 개가 의대를 만드는 것 중에 하나인데, 어우, 짱짱한 의대들이 많습니다. 근데 의대는 입학이 입결이 조금 높은 편 중에 하나거든요. 일단 지금 나와 있는 홍콩대학교, 중문대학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레벨 네 개, 그 다음에 화학이 필수. 그러니까 바이오가 싫은 학생은 요거 해도 되는데, 리스크는 뭐냐면 홍콩 대학만 이렇지 다른 대학은 바이오 꼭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홍콩 대학만 원서를 쓸 때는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 네 개 A star인데 원서 쓸 때 세 개는 있어야 돼요, 성적이. 음, 원서 쓰기 전에 우리가 영국 대학이나 그 외 대학들은 예상 성적으로 가거든요. 근데 어, 싱가폴 혹은 호주 대학들 음, 한두 개 빼고 대부분 성적이 있어야 의대는 원서를 써야 돼요. 근데 음, 홍콩 대학은 세 개는 반드시 있어야 되고 한 개는 나중에 요렇게 얘기 나오는 것 중에 하나죠. 자, 그래서 요거 A star 높은 편인 중에 하나인데 홍콩이 A star가 많아요. 네, 홍콩 애들 <laughs> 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에게 당연히 요구되어지는 성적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ielts가 상대적으로 낮죠. 육 점 오.
자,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다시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문대 한번 볼까요? 중문대 포에이. 중문대가 조금 한 단계 낮아서 그럴 수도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둘 중에 하나 must. 자, 그러니까 bio나 chemistry, 자, 두, chem 둘 중에 하나만 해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의대는 수화생물 뭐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하니까 괜찮고 영어가 극도로 약한데 가고 싶다 육 점 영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지금 본다 그러면 나쁜 선택은 아닌 것 중에 하나죠. 예, 그래서 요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어, 요 중문대는 좀 특징이 하나 있어요. 워낙 수학과 심화수학은 두 과목인데 얘네는 그쵸? 어, 두 과목으로 봤을 때 시험 점수가 더 높은 점수로 counting 되면 한 과목으로 쳐준다. 자, 그러니까 이게 물리를 선택해야 되는 게 맞죠. Further math보다는 물리, 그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조건이 하나 있어요. 영국은 one sit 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중문대학은 일 년 안에 요 성적표가 다 들어가 있게끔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처럼 일 년 과정인 학생들이 원서 쓸 때는 너무 도움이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자, 이제 드디어 뭐, 뭐가 문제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elts 성적 육 점 오, 육 점 영 낮은 편이에요. 자, 의외로 홍콩에서 들어온 학생들이 뭐 secondary가 아니고 primary, secondary인데 ielts 성적이 되게 낮아요. 되게 신기할 정도로. 예. 영어가 강하지 않은 것 중에 하나고요. 어, 그 영어를 쓰긴 써요. 쓰긴 썼는데 약간 조금 뭐 이렇게 좀 틀린 영어를 일반화돼서 많이 쓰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영어가 이렇게 점수가 낮은 이유는 어, 홍콩의 특성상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영어를 공식 영어로 쓰고 있어요. 영어와 중국어, 만다린이죠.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죠. 영어로 수업을 하고 이런 거 다 좋은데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죠? 구십팔, 구십 퍼센트가 Cantonese. 예. 그러니까 강둥어. 예. 강둥어는 그, 그, 그 홍콩 그쪽에 근, 근처 쪽은 다 강동어를 쓰니까, 자, 강동어를 하면서 해야 되니까 외국인인 우리로서는 리스크가 있죠. 왜냐면 일종의 이거예요. 제가 이탈리아나 독일을, 독일 유학 간다고 그랬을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나라 언어 못하면 나중에 힘들 수 있으니까 요 학교는 이 차선책으로 둬야지 우선 제일 순위로 둘 수가 없다. 왜냐면 어, 이탈리아 하고 독일어 해야 되니까. 자, 그 라인에 홍콩 대학이 하나 더 들어가는데 홍콩이 너무 적극적이야. 이유가 뭐냐면요. 음, 의사가 부족해요. 홍콩에 살던 의사들이 다 딴 나라로 가버린 거야. <laughs> 왜냐면, 왜냐면 홍콩에 중국화가 되면서 홍콩 기존 의사들이 어, 예, 조금 스트레스 받았겠죠. 그래서 딴 나라 가는데 홍콩 의사들은 이게 홍콩대 홍콩 과기대들은 그렇죠? 수업도 영어로 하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뭐 다른 나라로 이민 가거나 영주권 시민권 받기가 너무 수월하겠죠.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캐나다나 영국이나 이런 나라 다 대부분 갈 수 있어서 많이 빠졌어요, 의사들이. 그러니까 갑자기 의사가 부족한 거죠.
그 저기 만 이천 명인가 뭐 만 명 정도 부족해서요. 올해도 이게 중문대랑 홍콩대만 의대인데, 음, 뭐, 하, 그저 한 달에, 그 저기 일 년에 저 사백 명 정도, 그죠? 이백, 삼백, 이백구십오 명 정도가 졸업, 그러니까 입학생이니까 그 정도가 졸업을 해서 뭔가를 하잖아요. 만 명을 언제 채워? <laughs> 엄청 부족합니다. 오이시디 국가에서 우리나라보다 의사가 더 부족한 나라가 돼버린 거죠. 유출이 많아서 그래요. 인구가 늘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의사 선생님들이 외국으로 많이 가버리셔가지고서 그런 유출이 많기 때문에 일어난 현상인데요. 되게 그래서 지금, 어, 홍콩은 지금 고민이 너무 많은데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외국의 의사 자격증 그냥 홍콩에 와서 그냥 오픈할 수 있도록. 어, 그거 너무 좋죠. 아직은 된 건 아닌데요. 계속 얘기, 뭐, 뭐 문제가 많겠죠. 자, 그러니까, 어, 요런 얘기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외국의 의사 인턴까지 한 사람들을 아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래서 매년 보면은, 음, 그렇죠. 외국 의사들이 많이 가는데 되게 재밌는 거 있습니다. 제가 왜 영국 의사를 좋아하냐면, 영국 의대를 좋아하냐면, 홍콩에 가고 싶은, 예, 홍콩에서 일하고 싶은, 어, 사-, 외국인 의사를 쭉 모아봤는데, 거기서 삼분의 일인가? 그쵸? 삼분의 이가 영국인이요. 야, 영국 의사 자격증을 받은 사람들이었어요. 삼분의 이. 그러니까 육십 명, 육십 명인가 뭐 이렇게 했는데 사십 몇 명이 영국 의사들. 예, 자, 그래서, 어, 실제로 요런 거 본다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는 영국 라이센스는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길 때 이렇게 홍콩에서도 오픈할 수 있다. 예, 근데 홍콩은 Cantonese가 필요하다. 실제적으로 홈피에 보면 여기 보면 Cantonese에 대한 언급이 있어요. 예, Chinese가 어느 정도는, 어, 필요하지 않을까. 왜냐면 이게 의사 선생님들이 그냥 공부는 다 영어로 하는데, 어, 뭐가 문제냐면 환자가 영어를 못하는 경우가 두 명 중에 한 명, 영어로 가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정도는 영어를 할 줄 아는데 브로큰 영어죠. 어떤 면에서는 진짜 영어를 잘하는 사람 몇 퍼센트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브로큰 영어가 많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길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죠. 그래서, 어, 필요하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독일은 들어갈 때 필요하고, 이탈리아는 대학교 삼 학년 때 필요하고, 헝가리는 졸업 때까지 필요하지 않아. 어, 헝가리 제일 이상한 거죠. 문진 안 한다는 거죠. 그 동네 사람들 진찰을 못 하는 거죠. 왜냐면 영어로만 알았는데 헝가리어만, 그러니까 영어로만 그죠, 소통할 수 있는 환자를 찾아서 해야 되거든요. 그 많은 외국인 학생들이. 자, 그리고 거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근데 얘네는 딱 중국어를, 예, 그죠? 음, 필요한 건 아니지만, 아, 그냥 필수는 아니지만, 뭐 인구 구성 비를 보면 이런데 가려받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죠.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이 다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음, 홍콩, 홍콩이나 뭐 홍콩, 홍콩 중문대나 의대들이, 어, 괜찮죠. 나쁘지 않죠. 근데 많은 분들이 또, 그죠? 뭐 여기는 포에이 스타인데 여기는 포에이밖에 안 돼서 우리도 갈 수 있냐 이랬는데, 얘는 제가 중국, 홍콩 원서 쓰면서 느낀 건데요.
딱 requirement 미만도 될 때가 있고요. 이렇게 넓어요. 예. 그러니까 요거 이상만 되면 되는 거지 뭐 크게 그러진 않은 것 중에, 막 성적에 의해서 좌우되진 않는 것 중에 하나고요. 어, 여기가 장점 중에 하나가 유캇이나 뭐 이런 시험 안 봐도 된다고 이렇게는 얘기는 나와 있지만 고려는 하겠다고 또 이렇게 조그만하게 써 있어요. 그러면은 그게 어, 성적이 좋은 학생은 스펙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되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Cantonese라는 부분들을 극복을 할 수 있는 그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 근데 실제적으로 우리나라 학생 중에 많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어, 그런 부분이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음. 자, 그래서 요 대학은 어, 전 제이의 독일이나 어, 혹은 독일이나 이탈리아 같은 느낌이 있는 그런 외국어, 어, 그죠? 외국, 제이 외국어를 필요로 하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어, 제가 그 유튜브 구독자분 중에 하나가 저 이렇게 상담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자녀분이 스페인 의대가 된 거예요. 근데 스페인, 스페인 의대가 됐는데 Spanish 성적이 좋아. 씨원까지 받았어요. 씨원이 조건이거든요. 음. 씨원을 받았어요. 근데 이 친구가 어, 리서치를 해봤겠죠. 스페인이 학비도 천만 원대라 아주 정직하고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연봉이 낮아요. 어, 연봉이 낮으니까 연봉이 높은 나라를 봤더니 독일이 월등히 높죠. 그래서 독일로 유학을 가고 싶어서 독일은 씨원이 있어야지 원서를 쓰거든요. 지금부터 공부한다 그랬는데 제가 그 언어 아무리 자신 있다 그래도 이 년 동안 독일어 한 다음에 남학생이 군대를 버리고 그렇게 한다는 건 너무 리스크가 크다. 일단은 스페인 가서 합격했으니까 대학 다니면서 독일어를 하든지 말든지 아니면 독일어로, 그러니까 이유 라이센스니까 전반적으로 다 쓸 수 있는데 독일어를 나중에 하면, 그렇죠? 이렇게 거기 현지에도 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우리나라 학생들이 되게 이렇게 생각을, 그죠? 어, 어떤 면에서는 정직한 거죠. 에, 내가 이걸 하니까 요걸 해야 돼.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경우 언어가 문제가 되는 제이 외국어가 필요한 나라들, 자, 일단 되면 거기 먼저 가라. 이 중문대학교, 홍콩대도 좋긴 한데, 음, 일단은 학교에서 Cantonese가 필수는 아니라, 왜냐면 수업을 다 영어로 하니까 얘도 하는데, 어, 삼 학년, 사 학년 때부터 문진, 뭐 일 학년 때부터 문진은 있어요. 근데 영어로도 하겠지만 Cantonese도 있을 수 있는데 그 부분이 조금 리스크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ielts 성적이 낮아서 가는 경우 육 점 영이 문진할 때 리스닝 되겠어요? <laughs> 이게 뭐지? 이제 약간 이 성적 보고서 제가 되게 웃었거든요. 아, 근데 좋은 건 있죠. 성적이 낮으면 의대 여기라도 가자. 영어 성적 칠 점 영, 칠 점 오가 안 나오는 학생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바이오랑 chem을 했던 학생이 영어가 이렇게 낮은 학생은 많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부분도 생각해놓고 우리가 파이팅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파이팅 하면 못할 건 없죠. 우리나라 학생들 능력이 대단해서. 예. 자, 그래서 음, 어, 강둥어가, 아, 이게 다크호스다, 다크호스다. 홍콩 좋아요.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예, 우리나라 여행도 가깝고, 아, 뭐, 물가도 유, 그쵸. 유럽이나 이런 보다보다도 물가도 저렴하고, 살기도 좋죠. 한국인이 살기 정말 좋죠. 자, 그런데 문제가 이 Cantonese. Cantonese는 강둥어라 우리가 중국어 배운다면 만다린, 만다린 배우거든요. 근데 이게 Cantonese를 과연 우리가 극복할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예. 근데 요거를 또 의지가 있는 학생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이렇게 준비하면 좋겠죠. 근데 이게, 이게 원서 쓰이는 시간이 일단 시월 달 정도부터 원서, 십일월에 많이 써요. 저희가 오픈은 그 전에 하는데 십일월, 십이월에 원서를 쓰는데 이때 A레벨 성적, 그쵸? 네, 세 개, 세 개, 그쵸? 이렇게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성적이 여기에 나와, 나와 있어야 되는 거는 언제 나오냐면 팔월 달에 성적이 나오는 걸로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팔월 성적은 언제, 언제 시험 보냐면 오, 유월에 시험을 봐요. 음, 오, 유월 결과가 팔월에 나와서 요걸로 원서를 쓰면 되는 것 중에 하나죠. 예. 아, 일월은 시험 결과가 약간, 어, 여기 조금 간들간들할 것 같은데, 예. 자, 어쨌든 요 정도로 생각하고 플랜을 짜서 하는데, 저희처럼 일 년 과정에 요거를 칠월에 시작해서 내년, 어, 그쵸? 어, 오, 유월에 끝나잖아요. 시험 보고 끝나잖아요. 그러면 여기 다 원서를 쓸 수 있어요. one sit은 아니고 일 년 안에 성적을 요구하니까 다 가능하긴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 낼 수 있는데 딱 하나만, 알죠? 예상 성적으로 들어갈 수 있다. 독특해요. 예. <laughs> 아, 좀 통일해서 할 수 없나? 아, 의대 너무 힘든 게 나라마다 학교마다 다 달라. 아, 어쨌든, 예. 아, 자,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이거는, 음, 영어가 약하고, 그죠? 음, 초이스가 많이 없는 친구들한테는 권해주고는 싶은데, 음, 일단 지금 영국 쪽이 제일 좋은 걸로, 저는 지금 해보면 해볼수록 영국이 제일 좋아. 왜 좋은지, 뭐, 지금도 보셨지만, 홍콩에 오픈하고, 그죠? 이렇게 개업하러 가면, 여기 좋잖아요. 그 와서, 그죠? 음, 어, 그냥 영국 대학교에서, 그죠? 파운데이션 이 년 하고 난 다음에 일로 들어올 수 있으니까. 뭐 그냥 오픈하는 대로 다 되는 거야, 실질적으로. 예. 자, 그래서 그런 게 좋게, 좋은 거는 사실이고요. 어, 파운데이션, 인턴을 쉽게 구할 수 있는 나라가 영국이에요. 왜냐면 들어가서 빠지고 들어가, 연봉이 낮으니까 <laughs> 들어가서 자리가 항상 좋아. 지금 홍콩대학교, 홍콩중문대학교는 이 파운데이션에 대한, 그러니까 인턴이나 레지던트에 대한 내용들이 자세하지 않아요. 많이 외국인 학생을 많이 받았던 시간이 없었으니까 이제 시작이겠죠. 이제 적극적으로 이렇게 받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일 텐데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지 조금 두고 보고 가야지 지금부터 할 필요는 없다. 예. 여기 아무래도 홍콩은 홍콩이지만, 예, 중국식으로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금 두고 보고 사, 사례나 케이스가 생긴 다음에 가도 되지 않을까. 자, 그런데 써보는 건 써보죠. 근데 문제가 뭔지 아세요? 홍콩대나 홍콩 중문대는 합격 딱 되잖아요. 며칠까지 돈 내야 돼요. 어느 정도. 예, deposit 내야 돼요. deposit이 뭐 많을 때는 사오백만 원, 적을 때는 이백인가? 뭐 이렇게 몇백만 원을 내야 돼요. 근데 다른 학교 가면 그 돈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어, 돈의 리스크가 있다. <laughs> 예, 어, 그런 거, 그죠? 의대니까 조금 더 높을 수는 있는데요. 뭐, 음, 음, 성적이 안 나오면은 환불 받습니다. 요 성적 안 나오면 뭐 해볼 만은 할 것 같아요. 예, 뭐 이래저래 해볼 만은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아, 선택지로서는 매력이, 음, 영어가 되는 사람이 많아서 헝가리보다 나은 선택? 근데 성적은 높잖아, 이만큼. 근데 ielts 성적은 낮고 이름은 좋고 홍콩대학교. 음, 네. 홍콩 과기대 임페, 임페랑 같이 협업, 협력한다니까. 어우, 이름 진짜 좋은 거죠. 홍콩대학이나 홍콩, 홍콩 대학들이 되게 매력적인 부분이 뭐냐면 얘네가 조인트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영국이나 미국에 아주 좋은 학교들과 이렇게 조인트가 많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 할 때는 좋긴 좋은데, 아, 요거는 좀, 그죠? 음, 생각해 볼 문제다. 예, 외국어 하나 더 들어가는 게, 아, 보내는 입장에서는, 아, 뭐, 괜찮아, 뭐, 하지만, 공부하는 학생 입장에서는, 음, 정말 힘들거든요. 예, 음, 이미, 어, 못 가지, 그러니까, 영어가 너무 약하거나, 뭐, 이렇고, 뭐, 이유가 많을 때는, 뭐, 유카시 너무 낮을 때는 고민해 봐야 되겠지만, 어, 예, 지금 현재로서는 이런 생각 가지셔야 되는데, 제가 왜 이런 얘기 하냐면, 음, 작년에 영국 의대 다 됐어요. 예. 음. 아, 이게 잘 찾으면 다 된다. <laughs> 예, 다 된다. 굳이 홍콩까지 갈 필요 없다. 음, 예. 저의 의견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쓰고 싶으면 쓰는 거지 뭐. 왜냐면 영국 의대 따로 쓰고 홍콩 의대 따로 쓰는데 요게 너무 그러니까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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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클이, 사이클이 좋잖아요. 그렇죠? 같이 쓸 수도 있는 친구들도 있고요. 하는데 같이 못 쓰는 친구들은 한 해 있다가 써야 되니까 그게 좀 다른 점일 수 있죠. 예. 아, 그런 거 있으니까 참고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 광둥어가 제일 문제인데, 음, 나쁘진 않죠. 연봉이 좋습니다. 여기도 연봉 나쁘지 않아요. 홍콩도. 예. 그리고 제가 어, 홈피에다가 뭐 어느 나라 뭐 세미나 때는 연봉 얘기하잖아요. 그럼 병원에 취지, 취업했을 때. 근데 일반적으로 개업의대는 개업을 하잖아요. 거기에 곱하기 삼에서 오를, 그러니까 개인 능력이긴 하지만 삼에서 오 정도를 하면은, 그렇죠? 이렇게 연봉, 그러니까 수입이 이렇게 되는데, 여전히 외국에서도 의사가 부족해서 그런지 연봉이 아주 높습니다. 예, 공부만 열심히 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홍콩대학교 홍콩중문대 의대 입학 조건, 예, 어, 한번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예, 근데 문의가 들어와서 이제 한번 해봤습니다. 자, 궁금한 점, 그리고 여기 대학에서 지금 다니는 분들 좋은 정보 있으면 게시, 게시판에 글 좀 많이 많이 남겨주셔서요. 좋은 정보 우리 다 같이 쉐어해봐요. 자, 그럼 지금까지 와이엠케이 글로브의 미키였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